짜잔! 엑시트의 제임스입니다. 프로 직장인 제임스와 함께하는 아이패드 프로 3세대 업무용 뽀개기 제5탄. 셀룰러 버전을 구입하냐 아니면 와이파이 버전을 구입을 하냐, 짧고 굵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바로 시작할까요? Let's get it. 제 아이패드 프로 3세대를 이제 사용을 하려고 하거나 구매하려고 하면 항상 고민인 게 셀룰러 버전이냐 아니면 와이파이 버전이냐인데, 이게 사실은 20만원이라는 가격 차이 때문에 그래요. 사실 20만원이 적은 돈은 아니죠. 근데 셀룰러 버전을 구입을 하면 유심칩 가격도 들어가고 매달마다 아이패드 요금제에 가입을 해서 돈이 나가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들죠. 저는 12.9인치 256기가 그리고 셀룰러 버전을 구입을 해서 업무용과 그리고 일상용으로 매우 잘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업무용으로 여러분들이 사시려고 한다면, 또 일상생활용이지만 나는 밖에서 좀 많이 아이패드를 활용을 하고 싶어 이러신다면 저는 셀룰러 버전을 정말 적극 추천을 합니다. 일단 결론, 셀룰러 버전 추천. 추천하는 첫 번째 이유, 언제 어디서든 인터넷에 접속을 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근데 와이파이도 연결할 수 있어요. 밖에서 와이파이 존을 찾아가야 되고, 또 무료 와이파이 존이 아니면 비밀번호를 알아야 되고 입력해야 되고 접속을 하게 되면 속도가 또 그만큼 좋게 안 나오죠. 자, 셀룰러 버전이면은 이거 한 번에 해결됩니다. 편리해요, 여러분. 여러분이 아시는 셀룰러, 와이파이가 안 되면 셀룰러로 연결하면 되지. 근데 되게 쉽죠. 밖에서 일을 하거나 아니면 뭐 영화를 보거나 그럴 때 그냥 키시면 돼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제가 IT 업계에 10년을 있었거든요. 물론 게이밍 제품 쪽에도 있었고 또 B2B IT에도 있었지만, 이 IT 기술과 이 제품에 대한 불문율이 있습니다. 흥행의 법칙. 그게 뭐냐면, 신기한 IT 기술보다 사람을 편리하게 만드는 기술이 더 흥행한다, 더 잘 팔린다예요. 생각을 해보세요. 에어팟, 이게 왜 그렇게 잘 팔릴까? 사람들이 왜 그렇게 극찬할까? 사실 따지고 보면 편리해서 그래요. 그 외 우리가 사용하는 뭐 기계들 중에 우리를 편리하게 하는 부분들이 되게 많죠. 그래서 여러분들을 편리하게 하는 거라면 돈을 써도 아깝지가 않습니다. 즉 20만 원을 더 들여서 나는 와이파이 좀 찾지 않아도 돼, 난 그냥 아무 때나 연결하고 싶고 되게 편리하게 사용을 하고 싶어 이런다면 그 20만 원이 아깝지가 않은 거예요. 저는 밖에서 주로 아이패드를 많이 활용을 합니다. 밖에서 일을 하고 카페나 뭐 심지어는 뭐 버스에서 아니면은 기차 안에서 활용을 하는데 와이파이 존에 대한 고민이 없어요. 저는 20만 원을 더 주고 셀룰러 버전을 구입을 하는 거에 대해서 저는 정말 잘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나는 밖에서 아이패드를 많이 활용해 라고 한다면 셀룰러 버전 정말 적극 추천드리고 절대 그 20만원이라는 돈이 아깝지가 않아요. 이거는 사용자 경험에서 나오는 거고 여러분을 더 편리하게 만들어주는 기술입니다. 두 번째 추천하는 이유, cellular 데이터를 따로 요금제에 가입하지 않아도 데이터 나눠쓰기로 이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이죠. 자, 데이터 나눠쓰기는 뭐냐면은 저를 예를 들어서 저는 SKT의 라지 요금제를 쓰고 있습니다. 그럼 한 달에 100기가가 이제 데이터를 쓸 수가 있는데 그 중에 일부분을 아이패드로 공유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굳이 아이패드 요금제를 따로 가입하지 않아도 됩니다. 유심칩 7,000원, 8,000원 구입하면 돼요. KT, LG U+, SKT 다 데이터 나눠쓰기 또 데이터 sharing 요금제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추가 요금제가 더 들어가면 어떡하지라는 고민이 사라지게 됩니다. 그리고 가입하는 방법 너무 쉬워요. 저는 이제 SKT 대리점에 가서 아이패드 프로 3세대 그 기계 가지고 저 데이터 sharing 하러 왔어요 라고 하면은 유심칩 7,000원에서 한 8,000원 구입하고 한 30분 정도 기다리시면은 끝입니다. 대리점에서 아, 예, 개통됐습니다 라고 하면은 할 게 없어요. 제가 따로 설정할 게 없어요. 그냥 가서 와이파이 끄고 cellular 바로 연결돼요. 너무 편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아이패드 프로 3세대를 cellular로 좀 더 저렴하게 이용을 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 두 가지 이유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하는 거고요. 만약에 아이패드 프로 3세대를 나는 한 곳에서 집에서 회사에서 고정해 놓고 사용을 해. 그렇다면 굳이 cellular 버전을 구입을 안 해도 되겠죠. 하지만 아이패드 프로 3세대를 한 곳에 놓고 쓰기 위해서 100만원 이상 되는 돈을 지불한다. 그거는 좀 아니죠, <laughs> 여러분. 가지고 다니려고 하는 거잖아요. 가지고 다녀서 쓰려고 하는 거고. 예, 그렇기 때문에 업무용은 특히나 메일을 항상 접속을 해 있어야 되고 급할 때는 바로바로 대응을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cellular 버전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저는 업무용으로 여러분들이 구매를 하신다 라고 한다면 cellular 버전을 적극 추천을 드리고 그 20만 원이라는 가격의 차이가 절대 아깝지가 않다. 여러분을 더 편리하게 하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돈을 쓰는 거는 아깝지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그런 게 있어요. GPS 연결되냐 안 되냐, 이거는 사실 업무용에서 cellular 버전을 이용을 하기에는 그렇게 중요한 부분은 아니에요, 여러분. 일상생활에서 여행을 가거나 그럴 때는 필요할지 몰라도 저는 GPS가 연결이 돼서 cellular 버전을 아 잘했어 이런 생각은 들어본 적이 없어요. 또 하나는 와이파이 버전 사고 휴대폰에서 핫스팟 연결해서 쓰면 되는 거 아니냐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근데 저도 알아봤는데 핫스팟을 연결하면은 아이패드와 아이폰에 AirDrop이 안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 아시다시피 핫스팟은 배터리를 무지하게 잡아먹죠. 또 생각을 해보면, 자, 핫스팟을 연결한다, 비밀번호를 입력을 한다, 그리고 사용한다, 이 단계도 사실은 불편한 거예요. 셀룰러 버전을 이용하는 거로 비교를 하자면. 그렇기 때문에 사실 셀룰러 버전만큼 편리한 건 없습니다. 다음번 6탄에서는 되게 신기방기한 팁으로 여러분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탄도 기대를 해주시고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이게 저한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번에 또 뵐게요. 짜잔!